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에게 함께하여 주시고 은혜 베풀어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 옆에 있는 성도님들과 함께 인사 한번 할까요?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합니다. 인사하겠습니다. 네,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합니다. 잘 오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예배 받으시고 영광 받으실 줄 믿습니다. 여호수아는 자신의 회고록을 쓰는 마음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오늘 읽지는 않았는데요. 23장 14절 말씀에 보라, 나는 오늘 온 세상에 가는 길로 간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사람은 누군가 가야 가는 길, 나는 오늘 온 세상에 가는 길로 간다라고 고백을 합니다. 누구에게나 그 나라에 가는 날은 있지요. 그래서 여호수아는 자기가 하나님의 나라에 가는 것을 앞두고 23장 14절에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말씀하신 모든 선한 말씀이 하나도 틀리지 아니하였다라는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할 것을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16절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너희에게 명하신 언약을 범한 가서 다른 신을 섬겨 그들에게 절하면 여호와의 진노가 너희에게 미치겠고 너희에게 주신 아름다운 땅에서 너희가 멸망하리라 라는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지킬 것과 하나님을 섬길 것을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 여호수아는 첫 번째로는 하나님만 섬기는 백성이 되기를 소망했고, 두 번째로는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백성이 되기를 소망했고, 마지막 세 번째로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백성이 되기를 소망했습니다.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마지막 말을 하고 이제 여호수아는 한 곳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모읍니다. 바로 오늘 모으는 지역은 세겜이라는 지역인데요. 오늘 말씀 여호수아 24장 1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모든 지파를 세겜으로 모으고 이스라엘 장로들과 그들의 수령들과 재판장들과 관리들을 부르매 그들이 하나님 앞에 나와 선지라라고 말씀합니다. 세겜으로 말미암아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부르고 여호수아의 말씀을 통해서 오늘 여호수아는 회고록을 쓰게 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몇 가지 하나님의 은혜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은혜의 자리를 기억하라라는 말씀입니다. 은혜의 자리를 기억하라. 이 장소는 굉장히 중요하지요. 바로 역사적 가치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나라의 행사를, 교회의 행사를 진행할 때 어디에서 하는지, 어떤 곳에서 하는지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때 당시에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스렸을 때 종교적으로 행정적으로 가장 중심지는 실로라는 지역이었습니다. 요단강을 건너서 실로에 회막을 지었고 거기에 언약교회가 계속 있었기 때문에 실로라는 지역은 이스라엘의 종교적이고 행정적 그리고 모든 것의 중심이 바로 실로였습니다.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곳에 회막이 있었기 때문인데요. 무슨 일이 있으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실로에서 모여서 모임을 가졌고 그곳에서 회의를 했고 그곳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구했습니다.
그런데 여호수아는 오늘 말씀에는 실로에서 모인 것이 아니라 세겜 땅에서 모이라고 합니다. 세겜은 어떤 곳이냐면 오늘은 좀 성경을 좀 찾아가면서 공부하길 원하는데요. 우리 창세기 12장 6절 말씀 좀 함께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공부하는 마음으로 몇 개만 좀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는 구약 성경 맨 앞에 있습니다. 창세기 12장 6절 말씀에 기록이 되어 있는데요. 우리 창세기 12장 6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아브라함이 그 땅을 지나 세겜 땅 모레 상수리 나무에 이르니 그때에 가나안 사람이 그 땅에 거주하였더라. 아멘. 오늘 여호수아는 회고록을 작성하면서 가장 먼저 아브라함의 이름을 부르거든요. 그런데 아브라함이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 내가 지시할 땅으로 가라라고 했을 때 가장 먼저 도착한 가나안 땅의 처음 곳이 바로 창세기 12장 6절에 나온 아브라함이 그 땅을 지나 세겜 땅 모레 상수리 나무에 이르렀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나서 창세기 12장 7절 말씀을 보면요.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내가 이 땅을 네 자손에게 주리라 하신지라. 자기가 나타나신 여호와께 그가 그곳에서 제단을 쌓고 여호와 이름을 불렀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즉 이스라엘 백성들의 가장 믿음의 근간이었던 아브라함의 자손이라고 이야기할 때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가장 첫 번째로 하나님의 땅, 즉 가나안 땅에서 예배드리고 번제 드린 곳이 바로 이 세겜 땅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 세겜 땅은 어떤 땅이었냐면 찾아보진 않겠지만 창세기 33장에 야곱이 단을 쌓은 것도 바로 이 세겜이었고요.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처음 들어왔을 때 에발산과 그리심 산을 통해서 하나님의 축복과 저주가 나눴던 적도 바로 이 세겜 땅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여호수아는 이 세겜 땅으로 모여서 하나님의 언약을 지키고자 이야기했던 겁니다. 여호수아는 자신들의 역사와 언약을 이야기하면서 가장 처음에 믿음의 조상이라고 자기 나라를 이끌어 나갔던 아브라함으로부터 거슬러 올라가서 야곱의 이야기, 그 이야기를 하고 싶어서 세겜 땅으로 불렀다라는 사실입니다. 오늘 말씀 24장 1절을 좀 다시 보겠습니다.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모든 지파를 세겜에 모으고 이스라엘 장로들과 그들의 수령들과 재판장들과 관리들을 부르매 그들이 하나님 앞에 나와 선지라. 즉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을 통하여 부르신 그 장소를 기억하게 하시고, 그리고 여호수아가 설교를 할 때 가장 먼저 이야기한 인물이 바로 24장 2절 말씀에 여호수아가 모든 백성에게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옛적 너희의 조상들 곧 아브라함의 아버지 나홀의 아버지 데라가 강 저쪽에서 거주하여 다른 신들을 섬겼다가 이제는 하나님의 부르심으로 말미암아 요단강을 건너와서 이제는 세겜에서부터 하나님의 은혜를 누렸다라는 말씀을 이 여호수아는 백성들에게 하고 싶었던 것입니다.
즉 이스라엘이라는 나라의 첫 시작이 세겜이었고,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세겜은 그만큼 특별한 장소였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은혜의 자리를 기억하라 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성도님들의 은혜의 장소는 어디이십니까? 우리 성도님들이 기억하는 믿음의 장소, 그리고 언약의 장소는 어디인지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첫사랑의 장소는 생각이 나는데 믿음의 장소는 <laughs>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이 은혜와 언약을 맺어주셨던 장소가 분명히 있음을 알게 해주십니다. 눈물을 흘리며 기도하며 첫사랑으로 하나님만 바라봤던 기도의 장소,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 앞에 감사했던 그 은혜의 장소, 주신 은혜가 너무 기뻐서 기쁨의 영광을 돌렸던 은혜의 장소, 힘들고 어렵기는 했지만 하나님의 위로로 말미암아 감사했던 은혜의 장소가 어딘지 이 시간에 한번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지난번에 추석 전에 대신방을 하면서 성남동을 방문했습니다. 정말 우리 성도님들이 너무 반갑게 맞아주시고 그리고 예배 드릴 수 있어서 너무나도 기뻤거든요. 그때 이제 예배를 드리려고 갔는데 우리 권사님들이 이제 걸어서 가고 있는데 한 교회를 딱 지칭하면서, 목사님, 여기가 옛날 성남동에 있는 우리 석샘교회 자리예요 라고 알려주시더라고요. 거기를 싹 이렇게 지나가고 있는데 1층에는 어린이집이 있었고 지금도 교회가 든든히 서져 있더라고요. 그래서 여기가 옛날 우리 교회 자리예요 라고 말씀을 하시면서, 저는 기억은 없지만 우리 성도님들이 여기가 우리의 장소입니다 라고 이야기하는 것을 바라보면서 그때 하나님께서 그 교회에 함께하여 주시고 은혜 베풀어 주시고 원로 목사님과 성도님들과 함께 은혜 받고 하나님 찬양하고 전도하고 그리고 교회 생활 했던 것이 기억이 났던 것 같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 땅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 주셨고 그 땅이 우리의 세겜일 줄 믿습니다. 그런데 다시 한번 여쭙고 싶은 것은 이제 우리의 세겜은 어디입니까? 라고 질문해 드리고 싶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여러분의 세겜 땅은 어디입니까? <laughs> 저는 적어왔습니다. 인천광역시 서구 봉화로 15번 길 19-3번지. 어딘지 아십니까? 바로 이 교회가 서 있는 석샘교회 바로 이 주소지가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고 언약을 맺어주셨던 세겜 땅인 줄 저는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하나님께서 비전을 보게 하여 주셨고, 그리고 교회 이전의 과정을 통해서 풍성한 은혜 베풀어 주셨고, 그리고 이제 우리가 오류 왕길동 지역에서 하나님의 사역 감당하고자 하나님께서 이곳에 불러주신 것을 저는 믿습니다. 그리고 기도합니다. 그래서 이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시고 세겜 땅을 통해서 이스라엘에게 하나님의 은혜 베풀어 주셨던 것처럼 이제 이곳에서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 누리시고 기도 응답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일날 말씀을 매일매일 볼 때마다 하나님 앞에 은혜를 구하죠. 저는 정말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에스겔 47장에 나오는 성전에서 물이 흘러 하나님의 복을 받았던 것처럼 저는 이곳에 성전에 흐르는 물을 통하여 우리의 성도님들이 은혜를 받고 하나님의 은혜가 발목에 그리고 무릎에 허리에 그리고 헤엄칠 수 있는 물이 되어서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 누리시기를 소망합니다. 은혜의 자리를 기억하고 하나님 앞에 예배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 석샘교회에 더 큰 은혜와 사랑 베풀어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두 번째로 기억해야 될 것은 과거는 미래를 비추는 거울이라는 사실입니다. 과거는 미래를 비추는 거울입니다. 어떤 사람을 그 사람이 누구인가를 보기 위해서는 그 사람이 어떻게 살아왔는지를 보면 됩니다. 그 사람이 어떻게 살아왔는지를 보면 앞으로 어떻게 살 건지도 대충 짐작이 가지요. 그래서 저도 우리 석샘교회 부임하기 전에요, 우리 석샘교회 제 이력서를 냈거든요. 학력이 어떻고 어떤 교회에서 사역했고 어떠한 삶을 살았는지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그 이력을 바라보고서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를 평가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우리들의 이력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교회의 이력도 중요하고요. 교회가 홈페이지나 어떤 문서가 있을 때 교회의 연혁을 쓰는 이유도 바로 이러한 과거를 잊지 않기 위해서 그렇습니다. 왜냐하면 과거는 미래를 비추는 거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과거는 우리의 미래를 비추는 거울인데 오늘 말씀 여호수아 24장 2절부터요 12절까지는 아브라함부터 시작을 해서 요단강 건너기까지의 모든 역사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눈으로만 잠깐 보시면 오늘 2장 말씀에는 아브라함으로부터 이스라엘 백성들의 역사가 시작된 것을 이야기하고요. 3절도 마찬가지고요. 4절에 보면 이삭과 야곱과 에서를 통해서 그 역사가 이루어진 것을 봅니다. 그리고 5절 말씀에는 모세와 아론을 통하여 출애굽한 것을 이야기하고요. 6절 말씀에는 애굽의 재앙과 홍해바다를 가른 것을 하나님께서는 말씀합니다. 그리고 7장에서는 광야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여 주셨고 8장에서는 아모리의 족속과 전쟁한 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알려주십니다.
9장은 발락과 발람 사건을 말씀해 주셨고 10절도 발람의 사건이 이어집니다. 그리고 마지막 11절은 요단강 건너 여리고 그리고 아모리와 브리스 족속, 가나안 일곱 족속을 물리친 이야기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여호수아는 하나하나 하고 있다는 사실을 오늘 말씀 가운데서 이야기를 합니다. 이처럼 우리가 과거를 이야기하는 것은 때로는 아이 목사님 과거는 과거에 묻지 자꾸 왜 과거를 이야기하십니까? 라고 할 수 있지만, 과거를 우리가 반드시 알아야 하는 것은 지금까지 우리의 교회를, 우리의 삶을 인도하신 하나님께서 앞으로도 우리를 인도해 주신다라는 믿음이 우리에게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과거를 기억하고 역사를 기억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제가 가끔씩 드리는 말씀인데요. 지혜로운 사람은 역사를 통해서 배우고 미련한 사람은 경험을 통해서 배운다는 말을 가끔씩 드립니다. 정말 그렇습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역사를 통해서 배우는데 미련한 사람은 경험을 통해서 배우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사자성어에도 온고지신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옛것을 통해 새 것을 익힌다. 이렇게 우리가 옛날 이야기를 하는 것은 성경 말씀에도 정확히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것도 좀 말씀 좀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신명기 32장 7절 말씀을 좀 찾아보겠습니다. 구약성경 313쪽입니다. 우리가 역사를 알아야 되는 이유를 성경에서는 분명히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신명기 32장 7절 말씀이에요. 구약성경 313쪽에 신명기 32장 7절 말씀 우리 찾아보고, 구약성경 313쪽에 있는 신명기 32장 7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옛날을 기억하라. 역대의 연대를 생각하라. 네 아버지께 물으라. 그가 네게 설명할 것이요 네 어른들에게 물으라. 그들이 네게 말하리로다. 아멘. 오늘 신명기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모세의 노래인데요. 오늘 분명하게 우리에게 이야기합니다. 옛날을 기억하라. 역대의 연대를 생각하고 너의 역사를 아버지께 물어라. 그러면 그가 너희에게 설명할 것이요 네 어른들에게 물으면 그들이 네게 말하리로다. 단순히 역사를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 우리의 가정에, 우리의 교회에 하나님께서 어떻게 인도하셨는지를 배우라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역사는 이래서 중요하고 우리가 역사를 배워야 하는 이유입니다. 저도 이제는 우리 학생들 바라보기에 기성세대가 되어서 어쩔 수 없이 라떼는 <laughs> 라떼는이라는 말을 하게 됩니다. 정말 우리 성도님들 잘 아시는 것처럼 저도 어렸을 때요, 제가 살던 초등학교, 저는 국민학교라 그랬거든요. 그때 저는 오전반하고 오후반이 있었던 게 생각이 나요. 혹시 초등학교 때 오전반, 오후반 기억나십니까?
<laughs> 기억나시면은 라떼는입니다. 그리고 그게 기억이 나고요. 그리고 저는 키가 컸으니까 항상 63번, 57번 이럴 때 했던 기억이 나거든요. 그래서 그 조그만 교실에 60명, 70명이 모여가지고 오전반, 오후반에 학교 다니던 기억이 나는데, 요즘 아이들 학교 얘기를 들어보면 한 학년에 한 5반까지밖에 없고 한 반에 20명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우리 아이들에게도 아빠 때는 57명 있었어, 63명 있었어 그러면 거짓말한다 그래요. 그리고 라떼는 라떼는 그러면 저보고 우리 아이들도 꼰대라고 <laughs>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 저는 솔직히 인정합니다. 아빠 꼰대 맞다, 어쩔 수 없다. 그런데 우리가 그 옛날을 기억해야 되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 역사하시고 우리에게 힘주심을 우리가 믿기 때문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꼭 기억해야 할 줄 믿습니다. 즉 역사는 우리가 단순히 보내는 시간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만나 주셔서 하나님의 은혜를 전달해 주는 현장이 바로 우리에게는 역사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말씀 또 하나 좀 찾아보겠습니다. 일부러 말씀 찾아보려고 제가 적어왔습니다. 시편 143편입니다. 구약성경 906쪽에 나와 있는데요. 요것도 좀 찾아보면서 밑줄 한번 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약성경 906쪽에 있는 시편 143편에 있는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906쪽에 있는 시편 143편 5절과 6절 말씀. 우리가 이렇게 역사를 배워야 하는 이유는 143편 5절과 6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옛날을 기억하고 주의 모든 행하신 것을 읊조리며 주의 솥이 행하는 일을 생각하고 주를 향하여 손을 펴고 내 영혼이 마른 땅같이 주를 사모하나이다. 아멘. 오늘 시편의 기자 다윗도 내가 옛날을 기억하고 주의 행하신 것을 읊조린다라는 말씀입니다. 이것은 바로 과거는 미래를 향하는 우리의 거울이라는 것을 성경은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 우리는 믿어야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도 그리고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셨던 것처럼 이 모든 일정을 아브라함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그 언약을 맺으시고 우리를 지금까지 인도해 주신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꼭 기억하며 우리에게도 지금까지 인도해 주신 하나님께서 앞으로도 우리의 삶을 인도해 주실 거라는 믿음을 가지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까지 인도해 주신 하나님께서 앞으로의 우리의 삶을 인도해 주실 것을 우리는 믿습니다. 그러니 2022년도를 정리하시고 기도하며 꿈꾸는 2023년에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는요, 오늘 말씀 여호수아로 다시 가면 모든 결과는 하나님의 은혜였다라는 사실입니다. 오늘 말씀 여호수아 24장 13절에 보면 아주 유명한 말씀이죠. 내가 또 너희가 수고하지 아니한 땅과 너희가 건설하지 아니한 성읍을 너희에게 주었더니 너희가 그 가운데 거주하며 너희가 심지도 아니한 포도원과 감람원의 열매를 먹는다 하였더라. 아멘. 잘 생각해 보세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 40년 동안 만나를 먹었고요, 정복 전쟁을 통한 7년 동안에는 이 노략물을 먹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의 광야 40년과 정복 전쟁 7년을 통해서 농사를 짓는 방법도, 어떻게 땅을 일구어야 하는 것도, 집을 짓는 방법도 알지 못했습니다. 만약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땅에 가서 농사를 지어 먹으려고 해도 아무것도 할 수 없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내가 또 너희에게 수고하지 아니하는 땅과 너희가 건설하지 않은 성읍을 너희에게 주겠다라고 말씀하신 것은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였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하고 있습니다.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 베풀어 주셔서 수고하지도 아니하고 건설하지도 아니한 땅과 성읍들을 우리에게 주시고 너희가 심지도 아니한 포도원과 감람원의 열매를 우리에게 먹게 하신 것은 이 모든 결과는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충만한 은혜를 베푸시고 앞으로도 우리의 삶을 인도해 주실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 함께하여 주셔서 정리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그 은혜의 자리를 기억하십시오. 두 번째로는 과거는 미래를 비치는 거울이기 때문에 우리 자녀들에게 우리의 삶에 하나님께서 지금껏 인도해 주신 그 역사를 꼭 가르치셔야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로는 모든 결과는 하나님의 은혜로 나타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함께하여 주셔서 더 큰 은혜를 주실 것을 소망하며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가는 여러분들과 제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에 감사합니다. 여호수아는 은혜의 자리를 기억하며 세겜 땅을 기억하라고 하셨고, 과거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앞으로 미래도 인도해 주실 것을 기다리고, 그리고 모든 결과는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을 오늘 말씀 가운데 이야기합니다. 하나님, 우리도 여호수아의 믿음 본받아 하나님께 나아가게 하여 주시고, 지금까지 나를 인도해 주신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 성도님들과 함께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